영상이 편집이 끝난 지 40분이 넘었는데 이게 무슨 영문인지 파이널 컷에서 저장을 안 해줘가지고 지금 한 3번째 렌더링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언제 될지, 나는 언제 잘 수 있는 건지 <laughs> 이걸 빨리 올리고 자야 하는데. 해 뜨면 안 된단 말이야. 너무나 아침인데 흐릿해졌어.
제 휴대폰.
헐, 데자뷰인가? 어제랑 비슷하게 일어났어요. 5분 차. <laughs> 와우. 와우. 안녕하세요, 다정입니다. 아침을 만들 건데 택배가 와가지고 좀 풀어볼게요. 머리를 정리를 했는데 어제 머리를 감고 바로 잤더니 머리가 <laughs> 완전 웃기다. 아, 귀여워. 미니 식빵 샀어요. 프렌치 토스트 해 먹으려고 이렇게 잘려지지 않은 빵을 샀고요. 요거는 어제 산 빵인데 샌드위치 해 먹으려고 샀습니다. 요거는 프렌치 토스트 먹을 때 같이 먹을 베이컨도 같이 샀어요. 요거는 양상추. 이건 샌드위치용. 요거는 치즈. 이것도 샌드위치용입니다. 이것도 샌드위치. 짠! 우삼겹입니다. 요거는 하야시라이스 해 먹으려고 샀는데 요게 좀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용량으로 사서 소분해서 나중에 이것저것 해 먹으려고요.
오늘은 너로 정했다. 이거 맞아? 안 돼. 아유, 와인을 따봤어야 알지.
이거 했어. 어떡해? 왜 이거 안 빠져?
얼굴 안 맞게 조심해라. 오, 오, 감사베리. Thank you, 감사베리.
아이씨.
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Tis the season to be jolly. Don we now our gay apparel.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 See the blazing Yule before us. Strike the harp and join the chorus.
Follow me in merry measure while I tell of Yuletide treasure. Deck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Tis the season to be jolly.
오늘의 점심은 하야시 라이스예요. 맛있다.
잠재우고 있어요. 너무
그래서 그런지 SNS를 많이 하시던데 요새.
하고 있어요. 국공의 전공자로 시골에서 작은 해야 마음을 전할 수 있을지 생각하다가 제가 직접 만든 다이어리를 선물하고 싶어. 이런 우리 취미 부자인 병수 의원님 일상은 늘 기대가 됩니다. 네. 또 어떤 게 나올지 자, 일단 보시겠습니다.
네, 배우게 됐죠. 방어 굿자.
오! 아, 저거 진짜 합성 아니라고?
요만한 사이즈인데 이 카메라 이렇게 들고
한번 나가면?
네.
저거 아니에요, 저거? 어부네, 어부. 와.
자, 우리 오늘 출항 첫 포인트 25분 그리고 오늘 정예 멤버들로 한번 출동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복을 묻겠습니다. 대단하다.
바닥이 거칠어. 아, 다들 입질이 없네.
에이, 설마.
밀당, 밀당.
들어왔다. 낚는 거예요?
작아, 작아. 작아, 작아. 너무 작아.
엄마 데리고 와. 나이스!
배고파, 배고파. 너무 작은 거밖에 안 잡히니까 일단 밥을 먹고. 아, 진짜 잘했다. 딱 잡으면 이게 뭔가 완벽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우와, 눈이다. 안 나가야지.
이게 수분을 무조건 빼주셔야 돼요. 타르타르 소스. 다행히 마요네즈는 안 만들었네.
그냥 와구와구 씹어버리고 싶다.
사진 좀 찍어도 돼요? 광어회가 좀 쫄깃쫄깃한 식감이거든. 그 횟집에서 맛있었어. 너 보니까
눈이 엄청 많이 오네.
힘들어. 왜? 친한 사람을 보면 약간
너를 바라만 바라만 본다. 문득 눈다. 어우, 추워. 바라만 바라만 본다.
막 이런 기억이 많았잖아요. 명절 때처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보람됐어요.
라고 해서 한 번에 바를 수 있는 영양크림 같은.
우와.
화장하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저는 2시간 카트?
생활 통지표가 있어? 헐. 초등학교 5학년 생활 통지표. 성격이 활발하고 친구들을 좋아하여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으며 새로운 일에 관심이 많고 <laughs> 모든 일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며 심성이 곱고 착하며 예의 바르고 발표력이 뛰어남. <laughs> <laughs> 6학년 때. 인사성이 바르며 항상 밝은 얼굴과 애교 있는 성격으로 다른 이들의 귀여움을 받고 있으며 맡은 바 역할에 충실히 하려고 노력하고 미술 감각이 엿보이나 학기 초에 비해 학업 성적이 낮아졌으므로 학습에 관심을 기울여야겠어요.
그건 잘했지.
<laughs> 공부를 안 했긴 했지.
너 6학년 때 안 했잖아.
안 했지. 나는 가면서 계속 안 했지. <laughs>
아, 맞아.
어디 부표 갔나 본데.
그때는 이쁘잖아. 유치원 거.
이거 나 워킹홀리데이 했을 때 코나츠가 만들어준 건데. <laughs>
이건 다인이 거. 영어 웅변 최우수상. <laughs> 다정아. 이상하다 어디냐 거기가.
오늘의 어드벤트 캘린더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주황색. 요거는 캔디라나? 캔디. <laughs> 귀여워. 젤리. 하이, 립밤. 뭐야? 뭐야? <laughs> 요거밖에 없어. 장난인 거지? 이게 좀 너무한 것 같은데. 이거 조금 너무하지 않아요? <laughs> 플레인. 플레인 좋쥬. 오늘의 어드벤트 캘린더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택배 2개가 와가지고 2개 한번 풀어볼게요. 이건 뭐냐면은 식탁보예요. 1년 동안 사용하면서 너무 지저분해져가지고 요번에 빨간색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게 방수가 돼가지고 되게 편하거든요. 사용하기가 괜찮아가지고 똑같은 거 색깔만 다르게 구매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샤워 헤드 막 요런 거거든요. 샤워 호스랑 막 이런 건데 시프트라는 곳에서 샤워기랑 이거는 샤워 호스. 아, 이런 거구나. 이렇게 필터가 들어있고 되게 깔끔하다. 이거는 비타민 캡슐이래요. 오, 냄새 짱 좋다. 냄새가 진짜 좋네요. 얘는 라벤더 향이고 로즈 향, 그리고 이거는 앨리스? 앨리스라는 게 있네요. 사용법을 한번 봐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는 거구나. 여기다가 위로 가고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샤워기에서 라벤더 향이 나요. 좋구만. 엄마 이거 그냥 버린다. 짠.
오늘의 야식. 야식은 프렌치 토스트입니다. 맛있다.
노래방에서 무지하게 부르겠다 이거.
아, 선발라! 미나가 오랜 이상형이 시경. 아, 너무 좋다. 시경 일어나지 마. 시경 일어나지 마. 여긴가?
내 별명이 엄지야, 엄지. 엄지를 푹 담가서 먹는다고. 엄지공주.
아, 짜증나.
엄지공주. 뭐. 유봉아.
예.
우리 유봉 내가 어깨평이 너무 좋아가지고 스카우트 했거든?
아, 예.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데 우리 유봉이 지금 삼성공사이지?
그때야. 쌀과 돈 못 받고 고기를 받아.
20대 초반에, 20대 초반에.
아까 이거는
하죠, 하죠. 하죠.
방송에서 내가 시경이를 이렇게 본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자전거 타고 지나가다 한마디 해주는 거지. 그래, 고맙다.
조근조근.
시경이도 참
빠르지 잘 날리지.
재밌어, 재밌어.
에서 흘러나오는 헉 하고 약간 그런 게 있지. 한 번만 좀 들려주세요. 네, 뭘 할까요? 거리에서. 거리에서 한 번만 해줘.
내 하루는
그냥 고마울 뿐이야.
내 최고.
네가 있다면 좋을 텐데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대가 나를 느끼게 사랑을 시작할까요? 아, 미쳤나봐.
좋았어. 아, 너무.
You can see the sparkle in my eye. With the love all around, it feels so right. And I will take this opportunity to share you. There's no way I could ever repay you. 'Cause I am surrounded by all the people I love. There's no reason to cry, 'cause I know that you will hold us. Oh, I feel you this Christmas. I feel you.